유하, 안녕하세요. 숭이입니다. 다이아를 잘 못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어, 무과금, 소과금 분들은 다이아를 벌면서 스펙을 올리셔야 되는데 아예 감도 못 잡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어디서 사냥을 해야 하는지, 어떤 아이템을 먹어야 다이아가 벌리는지 그냥 메인 퀘스트만 줄줄 따라다니시다가 지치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올려봅니다. 어쨌거나 다이아가 있어야 스펙을 올리기 쉬우니까요. 자, 일단 어떤 지역에서 어떤 아이템이 나오는지를 알아야 하는데요. 옆에 지도를 누르시고, 어, 사냥터를 누르게 되시면은 드랍 아이템 목록이 나오게 됩니다. 아이템을 클릭하시고, 어, 이쪽을 누르게 되시면은 거래소로 이어지는데 아이템 가격을 알 수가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사냥터를 딱 둘러보시면은 비싼 아이템이 어디서 나오는지 감이 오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가방에 있는 아이템이나 제작창에 있는 아이템들은 드랍되는 위치나 얻는 방법이 나와 있으니 꼭 참고하세요. 그리고 그 중에 거래소에 매물이 없어서 시세가 없는 아이템들이 있을 건데 이런 아이템들은 생각보다 비싸게 팔 수 있거든요. 특히 컬렉션에 들어가는 아이템들은 비싸게 팔 수 있습니다. 보통 데미지나 명중, 엠피 회복 등이 들어가는 컬렉션 아이템들은 비싸게 팔리기 때문에 너무 싼 가격에 올리지 마시고 일단 비싸게 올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런 것 저런 것 생각해 보시면서 사냥터도 정하시고 다이아도 벌어 나가면은 무과금, 소과금 분들도 스펙 올리는 게 좀 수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들 캐릭 이쁘게 키우시고 다이아도 많이 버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